안녕하세요, 빡태씨입니다. 오늘은 비행덱입니다. 오코 기물인 화살꼬빈 추가 후 계속해서 떡상하고 있는 덱인데요. 일반적으로 벌레 비행을 가장 많이 가시고 소리 비행, 화석 비행, 드래곤 비행 등 다양한 비행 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행 벌레 덱과 비행 드래곤 덱을 알려드릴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행덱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행덱은 총 4가지의 시너지 특징이 있는데요. 2비행 시너지의 순풍, 4비행 시너지의 깃털 댄스, 6비행 시너지의 다이제트, 8비행 시너지의 스카이폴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8비행 시너지겠죠. 8비행 시너지가 되면 하늘에서 포켓몬 유성우가 떨어지는 아름다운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행덱의 장점은 공격이 집중된 포켓몬이 달아나서 2초간 무적이 되기 때문에 생존에 매우 좋으며 심지어 공격력 150% 데미지까지 주기 때문에 뒷열에 배치된 적을 잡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또한 후반 고밸류 포켓몬도 은근 많아서 덱을 완성하게 된다면 1등하기에도 좋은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삼성을 찍어야 되는 비행 포켓몬들이 많아서 reroll이 좀 많이 중요한 편이고, 마비, 얼음 상태를 만든 포켓몬, 프리저, 에레브 이런 것들이 있다면 비행덱 패시브를 쓰지 못하고 죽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초반 reroll에 모든 돈을 투자했는데 만약 안 뜬다? 그러면 그냥 꼴찌를 확정적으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비행 벌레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행 벌레덱은 초반 독침붕, 버터플을 뽑아서 후반 6벌레, 8벌레 시너지를 맞춰 더 많은 벌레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만들어버리게 하는 그런 덱인데요. 독침붕, 버터플, 나메일, 뷰티플라이는 모두 삼성을 찍어야 비행 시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이도가 있는 만큼 해당 포켓몬들을 뽑았을 때 초반, 중반, 후반의 덱 파워는 믿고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메일의 경우에는 이게 지역이 바뀌면서 다른 포켓몬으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살짝은 비추하는 편입니다. 벌레 비행의 경우 무조건 뽑아야 하는 포켓몬은 독침붕, 버터플, 뷰티플라이, 그리고 이후에 9렙에 가서 두루볼을 넣으면은 4벌레 시너지 이렇게 맞춰주는 게 기본 베이스고, 만약 위에 포켓몬들이 추가 기물로 떴다면 6벌레, 8벌레까지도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비행 드래곤 덱입니다. 비행 드래곤은 제가 포토체스 입문 초반에 영상으로도 다루었던 그런 덱인데요. 3드래곤 시너지는 드래곤 두 번째 시너지를 두 개로 카운팅해주기 때문에 이제 드래곤 3마리로 4비행 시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점이 뭐가 좋냐 하면은 비행덱이 강해지는 타이밍이 바로 8비행 스카이폴을 쓰는 시점인데요. 일반적으로 8레벨에서 8비행 시너지가 되어야 하는데 이 비행 드래곤 덱은 이미 7레벨에서 8비행 시너지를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7레벨에서 8레벨로 가는 50원을 reroll에 투자해서 덱을 더 강화해도 된다. 이런 의미로 보실 수 있다는 것이죠. 비행 드래곤 덱 역시 리자몽, 보만다를 각 삼성을 찍어줘야 비행 시너지가 붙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3코 추가 기물에 은벳이 뜬다면 reroll로 너무 안 나오는 리자몽, 보만다 하나는 포기하고 대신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삼성 포켓몬이 빠지는 것이라 후반 덱 파워는 조금 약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남은 1코 비행 포켓몬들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구구의 경우 광역 스킬의 데미지도 좋아서 초중반, 피존투가 되면 후반까지 사용하는 기물입니다. 그리고 주벳의 경우 독침붕, 도나리, 독헤일 등과 함께 독시너지 또는 은벳, 페라페와 함께 소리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초중반 시너지 활용으로 되게 좋은 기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통통코의 경우에는 스킬 및 시너지가 그리 좋지 않아서 저의 경우 아예 배제를 하고 덱을 짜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비행 유니크 및 전설입니다. 비행 유니크는 워낙 많아서 이거는 하지 않았으면 하는 포켓몬들만 말씀드리면 타만타, 메테노, 딜리버드 등이 있습니다. 특히 타만타의 경우에는 만타인으로 진화를 해도 공격력이 12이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시너지에 좀 캐리할 수 있는 그런 포켓몬을 사용하시다가 판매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비행 전설은 레쿠쟈, 썬더, 그리고 로스 사형제들이 있는데요. 먼저 레쿠쟈의 용성군 스킬은 광범위 스킬로 모든 적에게 높은 피해를 입히며 이제 드래곤 비행 시너지라서 다른 포켓몬을 넣어서 시너지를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썬더입니다. 썬더의 경우 스킬에 아군의 공격 속도와 공격력을 올려주는 버프 효과를 주는데요. 이는 곧 스카이폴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템만 잘 넣어준다면 이제 비행덱 1tier급 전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로스 사형제의 경우 광역기 스킬이 적에게 디버프를 주기 때문에 비행 전설로 나왔을 때 무난하게 쓰기 좋은 전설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행덱에 간단하게 템트리를 알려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레쿠쟈, 썬더처럼 스킬이 좋은 포켓몬은 마음의 물방울, 구해안경 등이 좋겠지만 대다수 스킬이 애매하다 혹은 단일 스킬이다 하시면은 공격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흰멋띠, 펀치글러브 방어패드가 있고 세트로 쓸만한 거는 이제 화염구슬, 애나비꼬리 이렇게 세트로 쓰는 것이 좋겠죠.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좋은 비행덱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초반에 잘 안 나오는데 어거지로 가진 마시고 좀 잘 붙는데? 이런 생각이 드실 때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